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마이크 맥글론 상품 전략가가 비트코인의 슈퍼사이클 시대가 도래했다고 주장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글로브에 따르면 맥글론은 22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20일 기준 올들어 비트코인 가격은 금보다 10배 가까이 많이 상승했다. 이는 암호화폐 슈퍼사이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출처 마이크 맥글론 트위터 코인리더스. 또 그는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에서 경제 불안과 금융위기에 대비한 방어적 투자로 전환할 수 있다고 예측했다. 아울러 맥글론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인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금, 채권과 같은 자산에 더 집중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앞서 그는 인터뷰를 통해 미국 은행 사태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자의 평가에 변화가 생겼다고 말했다. 그는 점점 더 많은 투자자가 대체 자산으로 전통 통화 시스템 외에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시작할 것이라며 위기로 인해 해당 시장에 근본적인 패러다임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덧붙였다. 영국의 식품값이 크게 뛰면서 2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과 달리 넉 달 만에 반등했다. 영국 통계청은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연 10.4%를 기록했다고 22일 밝혔다. 로이터 통신이 취합한 전문가 전망치는 연 9.9%였다. 영국 물가 상승률은 작년 10월 연 11.1%를 찍은 뒤 올해 1월엔 연 10.1%로 내려왔다. 통계청은 식당들의 1월 주류 할인 행사가 끝난 것을 주요인으로 꼽았다. 채소 부족으로 슈퍼에서 1인당 구매량을 제한된 사태도 한몫했다고 말했다. 특히 식품과 비주류 음료 물가 상승률은 연 18%로 1977년 8월 이래 최고였다. 금융시장에선 영국 중앙은행인 잉글랜드은행이 23일 기준금리를 연 4.25%로 0.25%포인트 올리면서 11번 연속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로이터통신 등이 전했다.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 등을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은 연 6.2%로 역시 전문가 예상치보다 높았다. 1월에는 연 5.8%였다. 영국은 주요 7개국 중 유일하게 경제가 코로나19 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한 데다가 물가 상승률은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다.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연 6.0%로 떨어지며 2021년 9월 이후 최소폭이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 세계 6위인 리플이 간만에 20%가량 급등하며 시원한 랠리를 보이고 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플랫폼 리플의 고유 토큰 XRP는 22일 오후 4시 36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19.72% 급등한 0.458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XRP는 지난 24시간 동안 최저 0.3849달러에서 최고 0.4914달러까지 치솟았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투자자들이 리플이 현재 진행 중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법정 싸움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희망을 품으면서 XRP의 상승세가 나타났다고 진단했다. 포브스에 따르면 크로스체인 탈중앙화 거래소 웨일스왑의 공동 설립자 마루안 가르코는 링크드인 쪽지를 통해 매일 새로운 기사가 나오고 있으며 이러한 기사의 분위기가 토큰 보유자들의 심리를 자극하고 있다면서 물론 SEC 소송이 리플에 유리하게 해결될 것이라는 소문이 무수히 많았다. 이것이 가격 상승의 주된 이유이다고 분석했다. 그는 소문은 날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다며 토큰 보유자와 리플 경영진은 분명히 결과에 대해 확신하고 있다고 전했다. 한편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메사리의 라이언 실키스 창업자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나는 과거 리플에 대해 비판적이었지만 지금은 그 누구보다 지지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리플은 SEC와의 소송에서 반드시 승소해야 한다. 또 리플 레저에게는 전 세계 디지털 결제 인프라 시장에서 공정한 경쟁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 분명 이에 대한 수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리플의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소송이 앞으로 한 자릿수 달 안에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전 세계 금융시장 불안이 완화하면서 22일 아시아 주요국 증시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한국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1.20% 상승한 2416.96의 장을 마감했다. 일본 니케이 평균 주가는 1.93%, 대만 자취안 지수는 1.59% 각각 올랐다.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 선전성분지수도 모두 상승 마감했고 홍콩 항생지수는 한국 시간 이날 오후 4시 11분 현재 1.73% 올랐다. 원달러 환율은 전장보다 3.5원 하락한 1307.7원의 거래를 마쳤다. 일본 엔달러 환율은 전장보다 같은 시간 0.31엔 상승한 132.52엔을 나타내고 있다. 중국 역내 위안달러 환율은 0.0080위안 오른 6.8873위안, 역외위안달러 환율은 0.0161위안 상승한 6.8891위안에 거래되고 있다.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미달러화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지수가 103.212로 0.0043% 내리는 등 달러는 다소 약세를 보였다. 투자자들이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과 크레디트 스위스의 위기가 안정된 것으로 판단하면서 아시아 증시가 오른 것으로 보인다.
전날 미국 뉴욕 증시도 강세를 보여 다우존스 30산업 평균지수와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0.98%, 1.30% 각각 올랐고 나스닥 지수는 1.58% 뛰었다. 시장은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예정된 FOMC 결과 발표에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국제유가는 FOMC 결과 발표를 앞두고 하락했다. 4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0.79% 내린 배럴당 69.10달러, 5월물 브렌트유는 0.80% 하락한 배럴당 74.72달러를 나타내고 있다. 출처, 오운 더 도우즈 트위터 코인리더스 블록체인 분석회사 인투더블록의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도지코인 보유자는 시바이누 코인 투자자에 비해 여전히 이익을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20일 암호화폐 관련 소식을 알리는 와처구루는 IB타임즈 싱가포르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면서 도지코인 투자자의 56%는 수익을 내고 있으며 34%는 손실을, 나머지 10%는 손익분기점을 넘겼다. 반면 시바이누 투자자의 29%만이 이익을 누리고 있으며 69%의 대다수는 손실을 보고 있다. SHIB 투자자의 4%만이 투자로 손익분기점을 넘겼다. 매체는 시바이누는 이번 달 자체 레이어 2 프로토콜 시바리움 베타 testnet 출시 이후에도 가격 급등에 실패했다고 설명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2020년 이후 수백만 명의 신규 및 최초 투자자를 끌어들인 주요 밈암호화폐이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지난 2년 동안 끊임없이 뉴스에 오르내렸던 대표적인 암호화폐이다. 또한 두 코인은 가격이 저렴하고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맹목적으로 돈을 쏟아부어 소수의 토큰을 축적할 수 있다. 하지만 밈코인에 대한 열풍은 2022년 약세장으로 인해 사라졌다. To the moon과 같은 문구를 선전하던 코인은 극적으로 지구로 떨어졌고 투자자들은 현실로 돌아왔다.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은 지난 15개월 동안 가격 급등에 실패하며 투자자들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다. 한편 22일 오후 3시 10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오리지널 밈암호화폐이자 시가총액 9위 암호화폐인 도지코인은 24시간 전 대비 6.11% 급등한 0.07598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도지코인 킬러이자 시총 13위 암호화폐 시바이누는 4.06% 상승한 0.00001095달러를 기록 중이다. 싱가포르 기반의 Web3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Numen은 Pre A 라운드 자금 조달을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다. 회사는 작년 말 싱가포르 전통적인 네트워크 보안 회사로부터 400만 달러의 엔젤 투자를 받았다.
Numen은 핵심 검출 엔진 이먼크스를 통해 Web3 보안 분야의 공백을 메우고 프로젝트에 대한 맞춤형 검사 규칙을 제공한다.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하는 공격을 감시하고 최초의 공격 경고를 발송해 동시에 공격을 차단하여 자금 손실을 방지한다. Numen의 창업자 크리스에 따르면 Web3 보안이 Web3 생애주기의 여러 단계를 포함한다고 말했다. Numen의 장점은 핵심 기술팀이 최고 수준의 보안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이 다양한 업무 경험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전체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블록체인 보안 감사, 침투 테스트, 레드 블루 대결, 취약점 탐지, 종합 보안 솔루션, MPC 키 관리 등의 비즈니스를 포함한다. 또한 제로 지식 증명 보안 감사 공백 시장에서는 제로 지식 증명 보안 감사 및 보안 연구도 포함된다. Numen은 앱타스와 수이 두 개의 생태계 고위험 취약점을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발견한 유일한 회사이기도 하다. Numen의 미래 비즈니스 모델은 토큰과 무토큰 두 가지 결제 시나리오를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는 Numen이 완전한 생태계를 비즈니스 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Numen의 목표 사용자는 다양한 공공체인, 거래소 등이 포함되며 현재는 B2B 비즈니스에 중점을 두고 있다. B2C 서비스는 도난당한 자산의 증거 추적 서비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한편 Numen은 2021년 말에 설립되었으며 본사는 싱가포르에 위치하며 현재 규모는 40명이며 그중 3분의 2가 기술팀이다. 라울 팔 출처 트위터 계정 크베키안 코인리더스 골드만삭스 출신의 유명 매크로 투자자이자 리얼비전의 최고 경영자인 라울 팔이 미국 은행발 위기에 비트코인 가격이 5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다. 21일 데일리 호들, 비트코인 뉴스 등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 따르면 라울 팔은 최근 모건크릭 디지털 에셋 창업자 앤서니 폼플리아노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비트코인이 1년 안에 거의 80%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했다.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22일 오후 2시 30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약 28,300달러이다. 그는 오늘날 다수의 은행들이 유동성 위기를 맞아 파산으로 이어지는 가운데 금융위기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이 메인스트림에 합류할 수 있는 잠재적 기회다. 나아가 비트코인 하락을 예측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공매도 포지션으로 인한 숏 스퀴즈가 발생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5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팔은 비트코인이 궁극적으로 10만 달러 이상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그 시기는 제시하지 않았다.
미국의 유명 기업인과 투자자가 기준금리 결정을 앞둔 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를 올리지 말라는 주문을 쏟아내고 있다. 미 실리콘밸리 은행 붕괴를 시작으로 여러 은행이 잇따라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추가 금리 인상은 역효과를 낼 것이라는 게 이들의 우려다. 21일 마켓워치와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헤지펀드 거물인 빌 에크먼 퍼싱 스퀘어 최고 경영자는 전날 밤 장문의 트윗을 올려 연준은 수요일 금리 인상을 멈춰야 한다고 말했다. 에크먼은 시스템이 여러 번의 커다란 충격을 받고 있다며 최근 당국의 개입으로 파산 절차를 밟고 있는 SVB와 시그니처 은행, 앞서 스스로 청산한 실버게이트 은행, 퍼스트리퍼블릭 은행 위기설과 유럽 투자은행 크레디트 스위스 인수 사태 등을 거론했다. 그는 우리는 이러한 기관들에서 투자자들이 정확히 어디서 손실을 봤는지 어떠한 전염 효과가 있을지조차 아직 알지 못한다며 이러한 은행들의 위기 사태가 금융 여건에 의미 있는 긴축 효과를 이미 가져왔다고 주장했다. 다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하되 제롬 파월 의장이 이번에는 일시적인 동결이라는 점을 분명히 알리고 은행 위기가 해결된다면 다음번에는 금리 인상을 재개하겠다는 뜻을 밝히면 된다고 에크먼은 조언했다. 에크먼의 트윗에 트위터의 CEO이기도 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답글을 달아 연준은 수요일에 금리를 최소 50bp 떨어뜨릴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다. 머스크는 이전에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촉구한 바 있다. 아직 인플레이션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가운데 SVB를 비롯한 중소규모 지역은행들이 잇따라 위기에 처하는 바람에 연준은 20일에서 22일 열리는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어느 때보다 고심이 클 것으로 보인다. 물가 안정 복원이라는 지상과제만 생각하면 최소 0.25%포인트라도 인상 기조를 이어나가는 것이 맞지만 금융 시스템 안정을 고려한다면 일단은 쉬어가는 것이 좋다는 의견에도 힘이 실리고 있다. 다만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은 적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이다. 현재 글로벌 투자은행 가운데 연준의 3월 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기관은 일본 노무라 한 곳밖에 없고 동결을 예상하는 기관도 골드만삭스 등 소수에 불과하다. 나머지 대부분은 0.25%p 인상을 전망하고 있다. 최근 미국 중소은행들이 잇따라 문을 닫아 금융 시스템 불안이 부각되며 인플레이션 대응을 최우선으로 내세워온 미 연방준비제도가 고민에 빠진 가운데 이번 달 0.25%포인트 기준금리 인상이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온다.
연준은 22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마친 뒤 기준금리 인상폭을 발표하고 FOMC 위원들의 기준금리 전망을 보여주는 도표 등 경기 전망도 내놓을 예정이다. 일자리가 활발히 생겨나는 등 미국 노동시장 지표가 여전히 탄탄한 것으로 나온 가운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달 초까지만 해도 최종적인 금리 수준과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가능성을 언급한 바 있다. 문제는 금리 인상의 여파로 최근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이 잇따라 무너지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위기설이 도는 등 중소은행을 중심으로 금융 불안이 가중되고 있다는 것이다. 연준을 비롯한 미 당국은 최근 SVB 등의 모든 예금을 보호하기로 하는 등 위기 전염을 막기 위해 서둘러 대책을 발표했다. 이어 스위스 거대 투자은행 크레디트 스위스가 위기에 빠지자 달러와 스와프 협정을 통해 각국의 달러 유동성 공급을 늘리는 등 시장 안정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21일 SVB 등 은행 파산 사태로 인한 당국의 대응으로 미 은행 시스템이 안정되고 있다면서도 추가 조치 가능성을 열어놓는 발언을 했다. 이에 따라 이달 초 제기됐던 0.5%포인트 인상 전망은 자취를 감추고 동결 전망도 다소 힘을 잃은 데 비해 0.25%포인트 인상 전망이 우세해진 상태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날 연방기금금리 선물 시장에서 이번 달 기준금리가 0.25%포인트 인상될 것이라는 전망이 90.0%에 이르렀으며 동결 전망은 10.0%에 그쳤다. 일간 뉴욕타임스는 이번 금리 인상이 파월 의장 재임 기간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것으로 평가했다. 로런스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을 비롯한 다수 경제학자는 연준이 금융 불안 때문에 금리 인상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입장이다. 미 CNBC 방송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게이픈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광범위한 거시 지표를 바탕으로 볼 때 추가 긴축이 타당하다면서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동시에 다른 수단도 병행해서 금융을 안정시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지적했다. 록펠러 글로벌 패밀리 오피스의 최고 투자 책임자 지미 창은 연준이 금리를 0.25%포인트 올리면서 이번 인상이 마지막임을 넌지시 시사하는 식으로 절충할 가능성을 제기했다. 반면 KPMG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다이앤 스원크는 연준이 경제적 불확실성을 이유로 금리 인상을 중단할 수 있다면서 불확실성을 감안해 코로나19 확산 초반과 마찬가지로 경기 전망 발표를 잠정 중단할 가능성도 거론했다.
또 최근의 은행권 대출 축소가 연준의 긴축에 상응하는 영향을 끼칠 것이라면서 금융 환경이 빡빡해진 것만으로도 1.5%포인트 기준금리 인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산했다. 워싱턴 포스트도 최근 금융시장의 여러 문제로 금융 환경이 빡빡해졌다면서 이는 실질적으로 0.5에서 1.5%포인트 금리 인상에 해당한다는 경제학자들의 추정을 소개했다. 골드만삭스 이코노미스트들은 금리 동결을 전망했고 노무라 이코노미스트들은 지난주 뱅크런을 막기 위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제기했다. 헤지펀드 거물인 빌 애크먼 퍼싱스퀘어 최고 경영자는 연준은 금리 인상을 멈춰야 한다고 말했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한술 더 떠 최소 0.5%포인트 낮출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전 세계 주요 은행이 무너진 금융위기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심리적 마지노선인 28,000달러를 유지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다. 2021년 11월 10일 사상 최고가인 69,000달러의 dollar cost averaging을 시작한 투자자들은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상 최고가보다 60% 낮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투자 대비 10%의 수익을 보고 있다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가 21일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DCA 투자 전략은 가격 정점에 모든 자본을 할당하는 위험과 변동성의 영향을 줄이려는 장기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있다. 비트코인 가격은 코인마켓캡 기준 22일 오전 9시 30분 현재 28,141달러로 지난 24시간 동안 0.92% 상승했으며 지난 한 주 동안 15.06%의 누적 상승률을 기록했다. 핀볼드에 따르면 은행 위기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2023년 시가총액에 2,198억 6천만 달러를 추가했으며 암호화폐 공포, 탐욕지수는 지난 16개월 동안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 DCA는 투자 금액을 일정 기간 정기적으로 나눠 투입해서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방식이다. 주로 해당 자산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신뢰가 있을 때 적용된다. 가격이 오르면 자산 가치가 불어나서 좋고 떨어지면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자산을 살 수 있어 유리하다는 계산 방법이다.